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칠 장 팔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자, 우리 어제 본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엘리야로 하여금 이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왕인 아합에게 가서 하나님께서 비와 이슬을 내리지 않으시겠다, 수년 동안 비와 이슬을 내리지 않으시겠다 하고 말씀하셨다는 그 메시지를 전하게 하셨죠. 그래서 아마도 이제 엘리야는 목숨의 위협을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어디로 옮기십니까? 네, 동쪽으로 옮기게 하셔서 그릿 시내가에 숨어들게 하시죠. 그것은 아마도 아합이나 그의 군사들이 찾을 수 없는 그런 아주 깊은 어, 그 사람들의 인적이 별로 닿지 않는 그런 은밀한 곳이었을 것입니다. 거기에서 그 시냇물을 마시고 또 하나님께서 까마귀들을 동원하셔서 이 엘리야에게 먹을 음식을 가져다 주게 하셨죠. 그런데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이 심각한 기근이 계속되니까 그 그릿 시내마저도 물이 마릅니다. 자, 거기에서 엘리야는 둘 중에 하나죠. 목말라 죽거나 아니면 밖으로 나가서 아합의 군사들에게 사로잡혀 죽거나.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그러한 정말 이 어디로도 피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에 두셨지만 그를 이제 옮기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릿 시내가에 물이 마른 것은 엘리야에게는 너무나 위험한 일이고 고통스러운 일이고 밖으로 나가도 죽고 그 안에 있어도 죽는 그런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옮기실 때가 되었다는 사인이기도 한 거죠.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어디로 가라고 하십니까? 예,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지금 성경을 읽을 때 그냥 이 본문만 놓고 보면 어, 이게 무슨 말인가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만 성경은 우리가 전체적으로 봐야 되죠. 자, 제가 이 아합 왕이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지는 과정들을 여러분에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 또 성경에 그 내용이 아주 자세히 나오죠. 자, 아합 왕은 오므리의 아들인데 누구랑 결혼했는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아합 왕의 부인의 이름이 혹시 기억나세요? 이세벨이죠. 그리고 이세벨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했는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이세벨은 시돈 왕 엣바알이라는 사람의 딸입니다. 자, 시돈이라는 나라는 좀 뭐 규모는 크지 않지만 도시국가인데 거기에 엣바알이라는 사람이 왕으로 다스렸는데 이름에 뭐가 들어있어요? 바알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이 시돈이라는 나라는 바알신을 섬기는 제사장들 중에 최고 우두머리가 그 나라를 통치하는 왕이 되는 거예요. 즉 정교 일치의 사회입니다. 그 엣바알의 딸이 누굽니까? 이세벨이에요. 그래서 이세벨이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시집오면서 자기가 섬기던 바알, 아세라 그런 온갖 우상들을 끌고 들어와서 결국 아합이 그 아내 이세벨로 인해서 바알신을 섬기게 되고, 한 나라의 왕이 바알신을 섬기게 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북이스라엘에 있는 사람들이 다 바알신을 섬기고 아세라신을 섬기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엘리야로 하여금 어디로 가라고 하셨어요? 시돈 땅으로 가라. 자, 이런 배경을 우리가 알고 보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황당한 말씀을 하시는가. 왜요? 이 시돈은 바알 숭배의 중심지이자 지금 이 엘리야를 찾아서 죽이려고 하는 아합 왕에게는 장인이고 이세벨에게는 아버지인 엣바알이 왕으로 있는 곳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세벨이 그 사실을 알면 자기 아버지에게 청을 넣었겠죠. 저 엘리야라는 사람은 아주 못쓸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반드시 제거해야 됩니다. 그렇게 말하면 그 조그마한 시돈 땅에서, 시돈 땅은 땅이 넓지도 않거든요. 그 땅에서 엘리야를 찾아서 그를 죽이는 것은 시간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엘리야 입장에서는 너무 황당한 명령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야는 어떻게 합니까? 그 명령을 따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선지자가 어떤 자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는 선지자는 그 하나님의 그 정말 하나님만 아시는 그런 말씀들을 뭐 듣고 알고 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정말 멋진 모습, 그리고 막 기적을 행하고 이런 모습만 생각하는데, 사실 선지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께서 명하시면 죽, 죽으라고 하시면 죽어야 되는, 생명을 걸고 어디든 가야 되는, 그래서 모든 것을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하나님의 명령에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이 바로 선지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엘리야가 하나님께서 시돈 땅으로 가라 이렇게 하셨을 때에 이 시돈 땅은 지금 여기에 있는 그릿 시내가에서 백삼십 킬로미터도 더 가야 돼요. 나라를 옮기는 것입니다. 그것도 바알 신앙의 중심지요, 이세벨의 아버지가 통치하는 사지와 같은 곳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본문의 말씀 보세요. 어디에도 엘리야가 하나님께 따져 묻는 내용이 없죠. 그냥 순종합니다. 왜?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선지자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긴다는 것은 뭘 통해 알 수 있냐면 내가 이해하는 것만 따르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 이해할 만한 상황, 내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상황 가운데서 내가 동의할 만한 일, 그것만 따르는 것이 진정한 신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럴 거면 하나님이 왜 하나님이시겠어요? 우리와 똑같이 생각하고 우리와 똑같이 판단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보다 우월하실 것이 뭐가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지금 당장 내 앞에서 일어나는 일이 황당하기 그지없고 이해가 되지 않고 해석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따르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진정한 모습이다 하는 것을 엘리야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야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된 이유는 뭐냐면 그 엘리야의 마음속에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확신이 뭐냐면 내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나라, 나로 하여금 어떤 길로 가라고 명령하실 때에는 그 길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며 그 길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놀라운 역사들이 있다는 것을 엘리야는 믿은 것입니다. 자, 이 믿음 누구에서 시작됐죠? 아브라함에게서 시작이 됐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아브라함이 묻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여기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갈대아 땅, 이 우르는 그 당시에 우르가 전 세계에서 가장 번화한 문명 도시였거든요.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고 가장 번화하고 가장 최첨단을 달리는 곳인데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는 그 가나안은 여기에 비하면 정말 험하고 가난하고 험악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 그들의 문화 제가 전혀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거기 가겠습니까? 묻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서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발걸음을 떼었기 때문에 그가 믿음의 조상이요 복의 근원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엘리야가 시돈 땅으로 갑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가죠. 그런데 그 땅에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먹고 살게끔 그를 그에게 은혜를 베풀 사람을 예비하셨다고 하는데 그 사람이 누구예요? 과부입니다. 또 하나의 황당한 일이 주어지는 거죠. 여러분, 과부는, 성경에서 나오는 과부는 오늘날 과부와는 차원이 달라요. 성경에서 나오는 그 뭐 이천 년 전, 삼천 년 전의 과부는 뭘 의미하냐면 삶의 소망이 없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뭐 오늘날처럼 사회보장이 되는 것도 아니고 오늘날처럼 여인이 뭐 경제활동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의 과부는 도움을 받아야 되는 존재지, 스스로 살 수 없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존재지, 누군가를 도와주고 누군가를 이끌어줄 그럴 사람이 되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돈 땅에서 가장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사람이 누군 거예요? 과부인 거예요. 그런데 그 과부에게 가서 도움을 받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도 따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시돈 땅에 가니까 그 성읍에서 누구를 만납니까? 이 사르밧 과부를 만나죠. 그런데 거기에서 또 너무 황당한 말을 전해야 돼요. 어떤 말입니까? 이 여인이 지금 나뭇가지 몇 개를 줍고 있습니다. 뭘 땔감으로 줍는 거죠. 그 땔감으로 주워서 뭐 하려고 합니까? 너무 가난하고 힘드니까. 그것도 지금 이스라엘만 가뭄에 시달리는 것이 아니라 시돈은 이스라엘에서 뭐 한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으니까 아주 그렇게 먼 거리도 아니잖아요. 걸어가려면 멀지만 기후로 따지면 뭐 가까운 곳이니까 거기도 지금 극심한 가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과부가 누구에게 도움을 구할 수도 없고 집에 남아있는 그 곡식가루 한 움큼, 그 병에 남아있는 약간의 기름을 가지고 음식을 만들어 먹고 자기 아들과 그 어린 아들과 음식을 만들어 먹고 이제 정말 그 좀 좋지 않은 생각을 품은 거죠. 이제 자결할 생각을 가진 것입니다. 근데 마침 그때에 엘리야가 그 여인을 만나서 황당한 말을 합니다. 당신의 집에 가거들랑 나를 위해서 음식을 만들어서, 뭐 이제 성경에서 떡이라고 되어 있을 때는 그게 이제 그들 주식인 거예요. 그냥 간식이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 음식을 만들어서 나를 위해서 그것을 대접하고 그 다음에는 당신이 하고자 하는 일을 해라. 그 여인이 지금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가 이 마지막 남은 곡식가루 한 움큼을 가지고 음식을 만들어서 내 아들과 함께 먹고 죽으려고 한다. 그랬는데 뭐 그건 나는 모르겠고 일단 나를 위해서 음식을 만들어서 나를 먹이고 그 다음은 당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얼마나 황당한 말이에요. 그런데 이 여인은 그 말을 듣고 나서 자기 평생에 가장 황당한 말을 듣습니다. 엘리야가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이 그렇게 하면 당신 집에 있는 그 곡식가루 통에 그 가루가 결코 떨어지지 않을 것이요, 그 기름병에 있는 기름이 결코 마르지 않을 것이다. 이게 무슨 화수분도 아니고 계속해서 나온다는 거예요. 단지 기한은 정해뒀죠. 언제까지? 비를 주실 때까지는. 자, 여러분, 너무너무 황당한 일의 영수 아닙니까? 그런데 더 황당한 일이 발생하죠. 정말 그 엘리야의 말대로 했더니 이 여인도 엘리야를, 엘리야의 말에 순종한 겁니다. 그러니까 엘리야의 말에 순종한 것은 곧 엘리야에게 명령을 내리신 하나님께 순종한 거죠. 그렇게 순종했더니 더 황당한 일이 일어났어요. 그게 뭡니까? 정말로 그 곡식가루의 통에 곡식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그 기름병 속에 있는 기름이 없어지지 않은 겁니다. 너무너무 황당한 일을 경험했죠.
여러분, 이런 내용들을 보면 많은 사람들은 이것은 좀 과장된 거 아닐까. 왜? 어떻게 곡식가루 통에 있는 그 가루를 다 털어서 음식을 만들었는데 그 다음에 보니까 또 곡식가루가 있고 또 곡식가루가 있고, 그 기름병에 있는 기름을 다 쏟아부어서 음식을 마지막으로 만들었는데 그 다음에 또 그 기름병에 또 기름이 있고 또 기름이 있고, 너무 황당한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게 뭐냐면, 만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못하신다면 그거야말로 가장 황당한 일 아닙니까? 자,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 우리의 생명을 창조하신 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 그 수많은 그런 공격과 어려움과 고난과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생명길로 인도하시는 분, 그래서 그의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셔서 우리에게 영생의 구원을 얻게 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런 일에 비하면 이 곡식가루통에 곡식이 떨어지지 않고 그 기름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않게 하시는 일은 얼마나 쉬운 일이에요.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황당한 일은 그렇게 무에서 유가 생겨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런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생긴다면 그것이 가장 황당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무엇을 믿고 무엇을 소망해야 됩니까? 나에게는 불가능한 일 투성이지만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으시다. 이 믿음이 있는 자가 바로 엘리야처럼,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 은혜를 얻고 복을 받고 놀라운 역사를 경험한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의 황당한 일이 발생해요. 우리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아멘. 자, 또 한 가지의 황당한 일이 발생하죠. 아마 이 곡식가루통에 곡식이 떨어지지 않고 또 기름병에 병에, 병에 그 속에 기름이 없어지지 않는 것을 경험한 이 과부는 정말 기뻤을 겁니다. 얼마나 놀랍기도 하고 얼마나 기쁘기도 하고 얼마나 안심이 됐겠어요. 어, 이런 사람이 우리 집에 함께 거하면 이 극심한 가뭄 가운데서도 굶어 죽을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기쁘고 정말 감사하고 정말 감격이 넘쳤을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황당한 일이 발생해요. 십칠 절, 십칠 절 말씀 보시면 그 여인의 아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병들어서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죽은 것입니다. 자, 그때 십팔 절 말씀에 그 여인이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자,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이 말은 그냥 원망스러운, 원망을 표현하는 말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 앞에 보시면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이런 표현이 있죠. 자, 엘리야가 이 사르밧 과부에게 온 일이 왜 그녀의 죄를 생각나게 한 것일까? 왜 그 여인은, 이 과부는 엘리야가 자신에게 온 것이 자신의 죄를 생각나게 한 것이라고 그렇게 판단했을까? 좀 쉽지 않은 그런 내용입니다. 아마도 두 가지의 해석이 가능할 것 같아요. 첫째는 자신은 원래 어떤 신을 섬기던 사람입니까? 바알신을 섬기던 사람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선지자를 집에 들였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온전히는 아니라 할지라도 그가 보고 듣고 경험하고 믿게 되는 그런 마음을 가졌을 겁니다. 그랬더니 누구에게 진노를 산 거예요? 바알에게.
당신이 우리 집에 와서 내가 바알에게 죄를 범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 내 아들이 죽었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첫 번째 해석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그 죄가 하나님께 지은 죄라는 거죠. 엘리야가 오기 전까지는 자기가 죄인인 것을 알지 못했어요. 그런데 엘리야가 와서 그와 함께 생활하다 보니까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죄를 지었었구나. 어떤 죄요? 우상을 섬기는 죄. 내가 이 우상을 섬기는 죄를 짓고 살던 사람이구나. 내가 전에는 몰랐는데 엘리야가 와서 하나님의 그 하나님에 대한 말을 전하고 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직접 보여주고 내가 그걸 경험하고 보니 내가 지금까지 살았던 것이 죄악된 삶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지금 이 아들이 죽은 것도 그 죄에 대한 결과라고 여긴 것입니다. 자, 첫 번째일까요? 두 번째일까요? 두 번째일 가능성이 훨씬 크죠. 뭐 단정할 수는 없지만 성경에 지금 무엇이라고 말하지 않으니까 단정할 수는 없지만 두 번째 해석이 맞다고 저는 봅니다. 자, 왜냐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십사 절 말씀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죠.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자, 이 말씀은 뭐냐면 사르밧 과부가, 이 과부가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완전하지는 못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야 제가 제대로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이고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말씀인 줄을 이제야 제대로 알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하나님에 대해서 긴가민가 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섬겨야겠다고 생각을 하지만 또 좀 바알신을 섬겼던 그 자신의 그런 습관들이 좀 있기도 하고 이러면서 이 다신교잖아요. 이 우상숭배가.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즉 하나님만 절대적으로 섬기는 그런 신앙까지는 나아가지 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어떻게 생각했냐면 하나님이 능력이 있으신 분인 것을 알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누구랑 견주냐면 바알신과 견주어 봐서 비슷하게 여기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신은 어떤 신이에요? 뭔가 조금만 문제가 있으면 막 저주를 퍼붓고 또 은혜는 잘 베풀지 않고 그래서 막 뭘 갖다 바쳐야만 가까스로 은혜를 조금 얻고, 이게 바로 우상이거든요. 그런데 이 여인이 이제야 비로소 이 놀라운 역사를, 너무나 황당하지만 그러나 이 정말 어디에서도 경험할 수 없는 이 놀라운 역사를 경험한 다음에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을 얻게 된 겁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살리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리시는 분이시다. 그것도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시다. 우상 숭배자들은 이러한 신앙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왜? 그들은 죽은 것은 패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죽은 자를 살리신다. 자, 그러면 우리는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처럼 그 성도들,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다 죽었는데 다시 살리셔서 다시 이 땅에서 살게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 이 땅은 언젠가는 사라질 거 아닙니까? 더군다나 이 땅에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천국에서와 같이 고통과 걱정과 근심과 이런 것들이 다 사라지는, 그런 것들이 다 없는 그런 세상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는 이 땅에서 일 년이라도 더 살았으면 좋겠다, 죽더라도 다시 살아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 천국과 이 세상은 비교할 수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이 땅에서 우리가 사는 이유는 이 땅이 천국보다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사명을 이루고 하나님께 올라가서 하나님께 기쁘심이 되고 칭찬받고 영원한 상과 복을 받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지, 이 땅에서 오래 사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돼요. 우리는 주의 사명을 감당하고 주께서 부르실 때 아멘 할렐루야 하면서 기뻐하며 천국에 들어가야 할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죽은 자를 살리는 그러한 기적들이 몇 번 등장하잖아요. 그게 이 땅에서의 삶이 좋아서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인인 거예요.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믿음을 견고하게 하도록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시다. 바알처럼 사람들의 생명을 요구하는, 그래서 최고의 신앙이라는 것은 자기의 자식을 막 이렇게 불에 태워서 제물로 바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는 그 우상숭배의 땅에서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참된 신앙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한 번은 죽지만 반드시 영원한 부활의 몸으로 살아날 줄 믿습니다. 이 신앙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큰 차이가 있어요. 오늘날도 이 과부의 이전 모습과 같은 그러한 신앙의 모습을 가진 자들이 교회 안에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기는 믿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안 좋은 일, 황당한 일, 어려운 일, 이런 일이 발생하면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그렇게 여길 때가 많아요. 그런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 그런 고난이나 어려움이나 문제들이 발생할 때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냐면, 하나님은 저 문제들, 저 황당한 일들, 그런 일들에 연속된 이 세상에서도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나에게 선한 길을 여시며 나를 반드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그래서 영원히 살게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이 믿음을 잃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어떠한 황당한 일들이 일어나도 우리는 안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세요. 우리의 삶은 매 순간마다 내가 예측할 수 없는, 내가 판단할 수 없는, 내가 대비할 수 없는 그런 황당한 일들의 연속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그런 일들에 요동하지 않는다. 그리고 우리는 어떠한 황당한 일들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능력은 결코 소멸되지 않는다 하는 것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삶을 돌아보면 엘리야가 경험한 것처럼 또 이 과부가 경험한 것처럼 전혀 예상하지도 못하고 대비하지도 못한 그런 황당한 일들이 연속적으로 발생하는 것을 저희가 삶을 통해 경험하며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하나님을 섬기는 자, 어떠한 상황에서도 심지어 이해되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멈추지 않는 믿음의 사람에게는 그 모든 것이 복이요 상으로 주어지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굳게 붙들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